그러면 애초에 국회 그 본청 건물 말하는 겁니다. 본청 건물 안에 군병력이 왜 들어갔습니까?
이제 최종적인 end state는 이게 상황 자체가 본청에 이런 어떤 군 병력이 이게 딱 그 본청을 확보하고 출입문에 대한 일단 출입에 대한 이렇게 통제를 하면서 선별적으로 의원들이 들어오시는 거는 그냥 뭐 저거 없이 제재 없이 그냥 통과하시지만 나머지 불필요한 인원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딱딱 질서정연하게 이런 모습을
그러면 외부만을 본청 건물의 문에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네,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충돌이 생겨버린 겁니다.
들어갔으니까 충돌이 생긴 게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 출입문만 하면 안 되고 안에 내부에 또 인원들이 또 어떤 인원들이 불필요한 인원들이 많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빼내야 되니까 그런 어떤 차원에서 한 겁니다.